이어서 Peripheral Library 피엘아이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Peripheral library들은 기존의 삼십이 비트 MCU 말고 십육 비트나 팔 비트 엠씨유에서 엠씨씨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좀 친근하실 수 있어요. 엠씨, 엠씨씨의 peripheral library랑 유사하고요. 쉬운 에이피아이들을 제공합니다. 추상화가 없고 그 레지스터들을 direct로 access할 수 있어요. sharp if, sharp elif 같이 조건부 매크로가 없어서 코드가 상대적으로 좀 단순화될 수 있고요. 확장 가능, 그 다음에 기존의 애플리케이션과 쉽게 통합이 가능합니다. 밑에 보시는 거는 그 예제들입니다. 코드가 만들어지면 peripheral library에 의거한 코드가 만들어지면 메인 함수가 이렇게 기본적인 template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보시면 어, sys initialize, initialize, system initialize라고 하는 함수가 대표적인 peripheral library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함수고요. 시스템의 전체적인 초기화를 담당하는 함수입니다. 밑에 보시면 systask라고 있는데 실제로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아무것도 안 하는 함수고요. 그래서 저, 저 부분에다가 사용자가 코드를 만들어서 넣으시면 되겠죠. sys initialize 함수를 찾아가 보면 이렇게 각 peripheral들의 initial하는 함수들을 이제 이 안에서 호출하고 있죠. 각 peripheral들을 initial하는 함수들이 peripheral library 각각 모듈 안에 들어가 있고, 이거는 사용자가 엠에이치씨에서 이렇게 그 선택한 내용들을 가지고 거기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peripheral library에 의해서 만들어진 코드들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UART initialization, 아이투씨 initialization, initialize 이렇게 함수 두 가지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각 사용자가 선택한 옵션에 따라서 이렇게 레지스터들을 직접 액세스해서 필요에 의해서 선택한 기능들을 구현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I square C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Peripheral library를 사용하시면요. Peripheral library에서 인터럽트를 구현하시면 callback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Callback은 원래 callback은 어떤 거죠? 어떤 특정한 조건이 되기 전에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됐을 때 해당하는 그 기능을 호출하는 그런 함수인데요. 말이 조금 어렵네요. 얘가 어떤 게 있냐면 제가 맨 처음에 callback 함수를 썼을 때는 다른 업체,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를 제공해주는 업체의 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때 그 라이브러리에서 내 코드를, 사용자의 코드를 호출할 수 있도록 할 때 그때 사용했었어요. 그래서 내, 나는 라이브러리가 지정해 놓은 이름 그대로 함수 본체를 만들어 놓으면 그 라이브러리에서 이 함수를 호출했었죠. Harmony에서의 callback도 비슷합니다. Harmony에서의 callback은 거의 백 퍼센트, 거의 주로 인터럽트 handler 안에서 호출이 돼요. 그리고 인터럽트 handler 안에서 호출된 함수를 사용자가 만들어 놓고 내가 원하는 인터럽트가 뜨면 이 함수를 호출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하고는 뭐 얼마나 다를까요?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벤트 handler, 여기서 말하는 이벤트 handler라고 하는 게 이제 인터럽트 handler를 의미하죠. 어플리케이션에서의 이벤트 handler 루틴을 구현하고요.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 있어요. 어플리케이션은 사용자가 만들어주는 거고요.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은 peripheral library에서 이제 만들어주는데 사용자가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이벤트 handler도 만들어줘야 돼요. 만들어주고 나면 우선 해야 되는 게 그 initialization 하는 과정에서 peripheral library에 이벤트 handler를 등록해야 되는 거죠. 그 이후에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peripheral library에다가 어떤 특정한 기능을 요구해요. 읽기나 쓰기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거죠. 그럼 읽기나 쓰기 하는 과정에서 인터럽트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 인터럽트가 발생하면 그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안에서 이벤트 handler를 부르는 거예요. callback 하는 거죠. 이런 구조로 지금 구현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어, 아이투씨 peripheral library가 만드는 example인데요. 여기 보시면 메인 함수가 있죠. 여기 메인 함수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가 이제 사용자 어플리케이션 영역이라는 뜻이에요. 이 안에 이벤트 handler 함수를 사용자가 추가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만들어진 이벤트 handler를 밑에 보시면 callback register 함수를 사용해서 등록하고 있습니다. 이 callback 함수를 등록해주는 이 함수는 peripheral library가 만들어줘요. Peripheral library가 만드는 에이피아이입니다. 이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면서 사용자가 만든 이벤트 handler 함수를 예, 매개 변수로 전달해 넣으면 callback 함수가 이제 peripheral library 전체에 등록이 되는 구조로 되고, 일반적으로 callback 함수는 인터럽트 context 안에서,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안에서 호출되기 때문에 아이에스알로 취급이 돼야 돼요. 그리고 짧아야 합니다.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 길어지면 문제들이 반드시 생기죠. 일정 수준 이하로 계속 짧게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아이에스알처럼 취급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용되는 글로벌 변수들은 volatile 형태로 UART peripheral library PLIB로 사용한 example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이벤트 handler 함수들을 사용자가 만들어주고 있고요. 여기 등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read라든가 여기 지금 없는데 write 함수가 이제 호출이 되거나 하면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에서 이 함수들이 callback 돼서 호출이 되겠죠.
자, RTC Peripheral Library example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유아이랑 같이 좀 보시는 거예요. 보시면은 어, 알티씨가 이제 real-time clock이고요. 이제 타이머예요. 타이머 모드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뒤에서 보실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 삼십이 비트 카운터로 지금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얘는 compare 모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compare 모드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럼 compare 되는 값이 얼마냐? 여기 요 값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 들어갈까요? 사천이 들어가요. 그리고 얘는 이제 인터럽트를 쓸 거고요. 그다음에 clear on match 기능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clear on match 기능이 사용이 돼서 얘가 매치가 되면 clear가 되죠. 보시는 것처럼 이 device에 이 RTC 모듈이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적인 기능들을 트리 형태의 유아이로 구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쓴다 안 쓴다 하면 하드웨어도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사용자의 유아이에 맞춰서. 지금 보고 계시는 알티씨는 GCLK RTC, 알티씨에 공급되는 clock이 삼십이 케이헤르츠일 때 오백 밀리세컨드마다 인터럽트를 생성하는 예제입니다. 그러면 GCLK 알티씨는 아까 보셨던 clock configuration에서 설정을 미리 해서 삼십이 케이라고 치고 그럼 요 사천이 어떻게 나올까요? 삼십이 킬로헤르츠가 먼저 prescaler로 전달될 건데요. Prescaler는 지금 디아이브이 원이니까 일 대 일이에요. Prescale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삼이칠육팔이라고 하는 clock이 제공됐을 때 이 device에 어, hexa로 사천이 되면 삼이칠육팔 이라고 하는 이 값은 hexa로 하면 팔천이에요. 근데 내가 유아이를 구성한 사람의 의도는 입력은 삼이칠육팔 헤르츠인데 오백 밀리세컨드마다 인터럽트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이벤트는 언제마다 한 번씩 떠야 되냐면 hexa로 팔천의 반인 사천마다 한 번씩 떠야겠죠. 이런 계산을 간단하게 해서 여기다가 hexa로 사천이라고 하는 값을 입력하게 되면 그 이후로는 인터럽트가 영 점 오 초, 오백 밀리세컨드마다 인터럽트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알티씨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카운터가 아니고 칼렌다 모드예요. 그리고 이제 알람도 사용하게 되는 모드죠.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모드를 아까는 카운터였잖아요. 이제는 clock calendar with alarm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인터럽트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prescaler를 사용하고 있네요. Prescaler가 천이십사로 사용되고 있어요. 일 대 천이십사가 되겠죠. 그리고 첫 번째 reference year는 뭐 요거는 이제 참조값이니까 그렇다 치고요. 그러면은 RTC 쪽에 입력되는 clock이 천이십사 헤르츠라고 치고 요거는 이제 이 이전 단에서 어, clock configuration에 설정했겠죠. 그렇게 해놓고서 prescaler가 천이십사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Clock이 증가하는 게 일 초마다 하나씩 증가할 거잖아요.
그리고 얘는 언제 인터럽트가 뜨냐면 알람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얘랑 맞춰줄 때 그때 알람이 뜨는 거죠. 인터럽트가 뜨는 거죠. 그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사용자의 모드에 따라서 필요한 유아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근데 지금 보시면 우측에 보는 요 configuration 되는 요 트리가 이전에 보셨던 거하고 좀 달라요. 그죠? 항목들이 좀 다릅니다. 다르죠? 여기는 reference year고 여기는 compare value라고 되어 있어요. 사용자가 선택한 거에 따라서 하위 메뉴가 따라서 같이 선택한 메뉴에 따라서 하위 메뉴가 따라서 같이 바뀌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알람에 관련되어 있는 코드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전에 바로 전 페이지에서 세팅한 거에 의해서 만들어진 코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타이머인데요. 타이머의 HMC 유아이를 보고 계십니다. 보시면 십육 비트 카운터 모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전에 이제 clock은 사십팔 메가헤르츠가 공급이 되고 있네요. 원하는 건 일 초마다 인터럽트를 만들고 싶어요. 사십팔 메가헤르츠를 공급했을 때 prescaler를 천이십사로 하고 있어요. 타이머 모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초를 내가 원하는 시간을 천으로 했어요. 천이면 millisecond 단위로 천이면 일 초잖아요. 그러면 사용자가 여기다가 일 초라고 넣으면 그냥 일 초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해놓고서 세팅을 하게 되면, 코드를 generation 하게 되면 이 만들어진 이니셜 함수에서 만들어진 카운터 값이 사육팔칠오로 만들어져요. 사육팔칠오라는 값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자, 입력되는 clock이 사십팔 메가헤르츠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사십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prescaler 천이십사 썼으니까요. 나누기 천이십사 했어요. 그러면 사육팔칠오예요. 일 초에 사육팔칠오 개만큼의 clock이 이 티씨 쓰리로 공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카운터 값이 사육팔칠오니까 일 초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비교되는 값을 넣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타이밍을 입력을 하면 비교되는 값이 알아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티씨를 사용하는 example입니다. 또 하나의 example을 보면 티씨를 사용해서 이제 피더블유엠을 구현하는 예예요. 티씨를 사용해서 PWM 구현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피더블유엠이니까 전체 주기를 결정해 줘야 되고요. duty를 결정해 줘야 돼요. 전체 주기를 결 씨씨 제로고요. duty를 결정해 주는 게 씨씨 원입니다. 되어 있고요. 그러면 얘를 피더블유엠으로 사용할 때 period value와 compare value를 입력할 수 있는 유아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period 값을 얼마로 넣는다. 그 다음에 duty를 얼마큼 넣는, 얼마로 넣는다. 이런 값을 입력해서 그 PWM 되는 출력의 전체적인 주기와 duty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옵션들을 설정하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 코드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이 사용자 코드 안에 보시면 이 period를 어, 변경할 수 있는 코드들이 이렇게 에이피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사용자가 만든 게 아니고요. Peripheral library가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PWM 모드니까 duty를 바꿀 수 있는 유아이를 제공해 주는 거고요. 전체적인 period를 알 수 있게 해줘서 duty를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지금 이 코드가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하고 비추어 봤을 때 이 코드는 좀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벤트 handler는 이제 callback 함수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callback register 되죠. Callback 함수로 사용이 되는데 이 안에서 사용하고 있는 변수들이 있어요. 씨엠피브이엘이라든가 씨엠피아이엔씨알이라든가 이런 변수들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것들이 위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Volatile이 아니에요. 이전에 callback 함수에 대해 제가 설명드릴 때 이 안에서 사용되는 글로벌 변수들은 volatile로 선언해라 라고 되어 있었죠. 여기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어요. 그 부분은 좀 서로 매칭되지 않은 부분입니다. 코드를 작성할 때 잠깐 실수한 것 같아요. 물론 지금처럼 이벤트 handler 안에서만 사용이 되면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벤트 handler 말고 바깥에서 사용이 될 때 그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GPIO 쪽에 어, example입니다. 어, 지피아이오니까 인풋과 아웃풋이 있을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핀 세팅 창이죠. 핀 세팅 창에서 내가 핀의 넘버를 알고 있으면 그 해당하는 핀, 해당하는 핀, 얘 같은 경우에 피에이 십일 번이죠. 피에이 십일 번을 스위치하고 연결하고 있죠. 스위치니까 이렇게 GPIO 사용했고요. 인풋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custom name을 여기서 지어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내가 지은 이름이 코드에 반영돼서 이렇게 에이피아이가 제공이 되죠. 출력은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같습니다. 다만 이 값들이 이제 다르겠죠. 지금 보시는 엘이디 쪽 회로를 보시면 여기가 브이씨씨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쪽이 핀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이 얘기는 핀을 지피아이오를 output low로 했을 때 엘이디가 켜지고 output high로 하면 엘이디가 꺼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low로 세팅하고 있는데 이 low로 세팅하는 거는 이제 초기 값이거든요. 항상 low로만 고정되는 게 아니라 최초에 뭘 설정할 거냐라는 건데 최초에 low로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설정하시면 맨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코드를 가지고 device에 얹어가지고 돌려보면 이 엘이디는 최초에 켜진 상태로 동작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고 내가 끈 상태로 동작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high로 했어야 돼요. 실제로 이따가 실습을 진행하게 될 건데 그때도 active low로 되기 때문에 high로 놔서 엘이디를 끈 상태로 진행을 할 겁니다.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함수들이 제공이 됩니다. 실제로 사용된 예고요. SysTick Peripheral Library입니다. SysTick은 ARM core에 의해서 발생되는 clock이고요. 기존의 peripheral library하고 형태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Enable 시켜주고 period 세팅해주고 하면 하고 나서 이제 generation code 해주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Callback 함수 만들어서 callback 함수 등록해주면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엠에이를 사용할 때 보셔야 되는 레지스터가 조금 복잡한 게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가 descriptor memory base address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 안에는 enable 되어 있는 모든 채널의 첫 번째 descriptor들을 보관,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Descriptor의 내용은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write back memory 더블유알비 에이디디알이라고 하는 곳에는 enable 되어 있는 모든 채널에 현재 진행 중인 transfer descriptor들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고 해요. 이게 두 가지 모두 다 연속된 공-, 메모리 공간에 의해서 저장되어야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Harmony에서는 연속되어야 되니까 이제 배열 만들어서 기능을 제공하고 있죠. 지금 요 만들어진 요 배열은 사용자가 채널 개수 입력하고 하면 peripheral library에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디엠에이 configuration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디엠에이 세팅이라고 하는 창이 생성이 돼요. 여기에서 이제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서 이제 생성하시면 되겠죠. Add channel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고 나면 채널들에 대한 세팅들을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설정해야 되는 내용들이 trigger는 뭘 쓸 거냐, 어느 trigger를 쓸 거냐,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는 peripheral에서 선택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비트 사이즈가 얼마로 할 거냐. 이 비트라고 하는 용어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데 피크삼이에 익숙하신 분들은 피크삼이에서는 어, 셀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죠. 한번 전달될 때 전달되는 최소 단위가 셀이었어요. 여기서는 이제 비트라고 하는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팔 비트를 쓸 수도 있고요. 십육 비트를 쓸 수도 있고 삼십이 비트를 비트로 쓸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 선택하도록 이게 되고요. Source address mode, destination address mode라는 게 있어요. 각각 모두 다 어, 비트들 전송한 다음에 source address를 증가시킬 거냐 말 거냐, destination address를 증가시킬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해 줍니다. Trigger action은 트리거 수신한 다음에 디엠에이가 한 비트만 전-, 전송할 거냐, 블럭을 전송할 거냐, linked list에 있는 복수의 블럭들을 전부 다 전송할 거냐, 이걸 선택할 수 있어요.
비트 사이즈가 팔 비트면 팔 비트씩 넘어가는 거고요. 비트 사이즈가 십육 비트면 십육 비트 넘어갑니다. 뭐 복잡한 개념은 아니고 이제 전달되는 게 유아트다, 유아트다 그러면은 이제 팔 비트씩 가야 되겠죠. 그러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팔 비트씩 전송하는 걸로 선택하는 게 맞을 거고요. 다른 여기서는 지금 디에이씨를 선택하고 예시로 들고 있는데 디에이씨처럼 이제 십육 비트 값이 전달돼야 된다. 그러면 한 번 전송될 때 십육 비트씩 전송하는 게 맞겠죠. 전달하는 건데 이거는 사용자 trigger source에 대해 따라서 디폴트는 엠에이치씨가 자동으로 설정을 해줘요. 그래서 꼭 이걸로 써, 반드시 써야 된다는 아니에요. 설정이 되면 사용자가 이거 바꿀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사용자가 굳이 바꿀 필요가 없을 정도로 잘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유아트를 사용해서 출력을 내보낸다. 그러면은 사용자가 만들어주는 버퍼는 여러 바이트일 거고 전송되게 되는 타겟은 레지스터 한 개잖아요. 그러면 소스는 하나 전송되고 나면 하나씩 증가하는 게 좋을 거고 타겟은 유아트의 티엑스 레지스터가 복수가 아니고 한 개이기 때문에 바뀌면 안 되겠죠. 그럼 걔는 fixed로 되는 거고 그런 형태로 해서 디폴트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이제 합당하다 그러면 이제 그냥 쓰시면 되고 꼭 바꿔야 되는 이유가 있다 그러면 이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디엠에이 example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handler를 callback을 사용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디엠에이로 전송해다오 라고 하시면 이제 나중에 디엠에이가 실행이 되는 거죠. 물론 여기서 지금 예제에서는 callback 만들어 놓고 바로 이제 디엠에이 전송했는데 보통은 이렇게 안 되겠죠. 이제 어플리케이션 내부에서 전송해야 되는 케이스가 생길 때마다 이제 전송하면 되죠. 디엠에이는 이제 linked list도 지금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디엠에이 linked list를 보면 여러 개의 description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여러 개가 만들어질 거잖아요. 그 여러 개의 만들어지는 리스트들은 위치가 어디에든 있을 수가 있어요. 다만 첫 번째 linked list에 다음번 description의 address도 같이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거죠. 보시면 얘가 지금 배열로 되어 있긴 한데요. 어쨌거나 첫 번째 description이 저장되어 있는 linked list인데요. 여기에서 디에스씨 에이디디알, descriptor address라고 하는 항목이 다음번에 디엠에이로 전달된 내용의 description의 위치를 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거는 이제 null이 되는 거고요. 두 가지의 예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예제입니다. 이렇게 해서 linked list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엠에이 linked list description example인데요. 뭐 복잡하진 않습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세 개의 블럭을 순차적으로 transfer하고 싶다라고 하면 얘는 이제 linked list를 사용한다라고 선택을 하셔야 될 거고요.
어드레스들 증가하는 거는 뭐 이제 상황에 따라 바뀌게 되는 거고, 요거는 전달될 내용이 몇 비트짜리냐에 따라 선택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놓으시면 중요한 거는 linked list의 DECS ADDR 항목을 사용자가 얼마나 정확하게 만들어 주느냐예요. 그래서 첫 번째 전송될 description의 내용 중에 DESC 에이디디알에다가 그 다음번 description의 주소를 저장해주고, 두 번째 description 내용 안에는 세 번째 description의 주소를 저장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내용이 디엠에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전달이 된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비티씨엔티라고 해서 block transfer counter가 전송해야 될 바이트 수가 아니고요. 비트 수예요. 비트가 비아이티가 아니고요. 비이에이티. 예, 한번 전송될 어, 사이즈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네 바이트를 한 번에 전송하고 싶다. 네 바이트를 한 비트로 쓰고 싶다라고 하면 비트 사이즈가 삼십이 비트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백 바이트를 한 번에 전송하고 싶다. 그러면 전송돼야 되는 사이즈가 백이 아니라 바이트 수인 백이 아니라 비트 수인 이십오가 돼야 되는 거죠. 이런 거는 조심해서 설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